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무선 카드 단말기 한 종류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무선 카드 단말기는 정말 종류가 다양하죠. 그리고 디자인도 정말 다양하고요. 제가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무선 카드 단말기 모델명은 KCP-P4200N 모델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모델인데요. 일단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죠. 애플페이 결제 가능합니다. 정말 요즘에 젊은 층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 결제 방식이 애플페이죠. 그리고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즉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하는 간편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단말기는 용지가 장착이 되죠. 그래서 여기에 용지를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키인 결제가 가능합니다. 키인 결제는 멀리 고객이 계실 때, 요즘에는 그 고객분들이요, 키인 결제를 더 많이 원하고 있죠. 어떤 예약을 할 때 본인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알려주면서 예약을 좀 잡아주십시오. 결제를 한 다음에 예약을 좀 잡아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가 바로 KCP P4200N 모델입니다. 자, 비용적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비용은 무선카드 단말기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뒤를 여기 보면 여기에 유심칩이 장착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KCP P4200N 모델은 유심칩을 통해서 결제를 합니다. 즉 SKT LTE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매월 통신비가 11,000원씩 발생을 합니다. 매월 11,000원만 내고 쓰시면 돼요. 그 다음 비용은 없습니다. 무선카드 단말기 같은 경우도 저희가 정말 한번 볼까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얼마에 판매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P4200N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게 4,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4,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카드를 투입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있죠. 이렇게 카드를 투입을 하고요. 자, 투입을 한 다음에 자, 금액을 입력하세요라는 멘트를 하죠. 그러면 금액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자, 금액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SKT LTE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지금 빠르죠. 자, 이렇게 해서 결제도 쉽게 할 수가 있겠고요. 취소도 정말 쉽습니다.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이 있어요. 취소 버튼 누른 다음에 직전 거래 취소 눌러주시고, 자, 교통카드 같은 경우는요, NFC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죠. 우리가 이제 지하철이나 버스를 탈 때 카드를 터치를 하죠. 그러면 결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KCP P4200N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터치만 하더라도요, 바로 결제와 취소가 함께 진행이 됩니다.
자, 굳이 여기에 IC칩을 통해서 결제를 하지 않더라도 화면에 NFC 기능이 있기 때문에 결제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애플페이도 쉽게 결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여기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신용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4번 NFC를 눌러주시고 결제받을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자, 그 다음에 아이폰을요. 아이폰을 화면에 터치하면 돼요. 볼게요. 아이폰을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바로 결제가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되죠. 자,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쪽에 뒤쪽에 보면 스캐너가 장착이 되어 있죠. 이게 스캐너예요. 스캐너의 기능은 QR코드를 읽는 장치인 겁니다. 그래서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죠. 가장 대표적인 QR코드 결제 방식은 카카오페이가 있겠고요. 그리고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가 바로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도 있고 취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방금 전에 결제한 것도 자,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직전 취소죠. 다시 한번 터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바로 조금 전에 결제한 애플페이가 취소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애플페이도 취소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크기가 굉장히 작죠. 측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용지가 장착이 되죠. 저희가 현재 4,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1,000원까지 인하를 좀 할 예정입니다. 예, 1,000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가 가격 변동을 좀 시킬게요. 자, 그 다음에요. 이 단말기는 키인 결제가 가능하죠. 키인 결제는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키인 결제입니다. 그래서 멀리 고객이 계실 때 이 카드 단말기를 물론 휴대용이기 때문에 휴대해서 현장까지 뭐 1시간, 뭐 2시간 이동을 해서 결제를 받고 올 수가 있겠죠. 하지만 불편하죠. 예, 시간 낭비고 그리고 뭐 그 교통비 낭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카드 번호 유효기간을 불러달라고 하세요. 그럼 바로 여기서 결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킨 결제까지 가능한 단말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 단말기는 차량 충전도 가능하죠. 여기 보시면 여기 C타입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C타입 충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량에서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요즘 무선카드 단말기는 예전에는 차량 충전이 안 됐었죠. 차량 충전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이 단말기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하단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가격은 저희가 1,000원으로 인하를 할게요. 1,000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겠고요. 별도의 통신비 외 11,000원 외에는 유지 관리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